통독큐티 민수기 31장에서 34장 가나안 전쟁의 이유 묵상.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가라사대 이스라엘 자손의 원수를 미디안에게 갚으라. 그 후에 네가 네 조상으로 돌아가리라. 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미디안을 쳐서 그 남자를 다 죽였고 그 죽인 자 외에 미디안의 다섯 왕을 죽였으니 미디안의 왕들은 에위와 레겜과 수르와 후르와 레바이며 또 브올의 아들 발람을 칼로 죽였더라. 이 미디안 전쟁은 우상숭배를 몰아내기 위한 목적이 있었다. 아이들 중에서 남자는 다 죽이고 남자와 동참하지 아니하여 사내를 알지 못하는 여자들만 살려두었다. 그리고 전쟁 후에 이레 동안 진영 밖에 주둔하며 몸을 성결하게 하고 탈취한 물건은 물과 불로서 깨끗하게 하였다. 그리고 사로잡은 사람들과 짐승들의 전리품은 절반은 군인에게 절반은 회중에게 주었고 군인들은 받은 전리품의 500분의 1을 여호와께 드렸고 회중은 받은 전리품의 50분의 1을 여호와의 성막을 맡은 레위인들에게 주었다. 이처럼 미디안 전쟁의 모든 과정은 거룩한 전쟁이었다. 하나님의 명령으로 시작된 이 전쟁에서 이스라엘 백성은 한 사람도 죽지 않은 것은 놀라운 일이다. 그리고 전리품을 분배하여 군이나 회중이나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는 아름다운 모습을 발견하게 된다. 그리고 이 전쟁은 모세가 지휘하는 마지막 전쟁이었고 가나안 전쟁의 좋은 모델이 되었으며 여리고 전쟁과 상당히 유사성을 지니고 있음을 보게 된다. 이스라엘 자손이 라암세스에서 발행하여 숙곳에 진쳤고 숙곳에서 발행하여 광야 끝 에담에 진쳤고 에담에서 발행하여 바알스본 비하히롯으로 돌아가서 믹돌 앞에 진쳤고 하히롯 앞에서 발행하여 바다 가운데를 지나 광야에 이르고 에담 광야로 3일쯤 들어가서 마라에 진쳤고 마라에서 발행하여 엘림에 이르니 엘림에는 샘물 12과 종려 70주가 있으므로 거기 진쳤고 엘림에서 발행하여 홍해가에 진쳤고 홍해가에서 발행하여 신광야에 진쳤고 신광야에서 발행하여 돕가에 진쳤고 돕가에서 발행하여 알루스에 진쳤고 알루스에서 발행하여 르비딤에 진쳤는데 거기는 백성의 마실 물이 없었더라. 르비딤에서 발행하여 시내 광야에 진쳤다. 모세가 여호와의 명대로 그 노정을 따라 그 진행한 것을 기록하였다. 떠나 진을 치고라는 표현이 41번 정도 등장하고 있다. 이스라엘 자손들은 에담 광야와 신광야와 시내 광야를 지나서 여리고 맞은편 요단 강가 모압 평지에서 진을 치고 있다. 이제 곧 요단강을 건너면 가나안 땅에서는 더 이상 장막을 치기 위하여 이동할 필요가 없는 것이다. 가나안 땅이 목적지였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안식의 땅인 것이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가라사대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때에 그 땅은 너희의 기업이 되리니 곧 가나안 사방 일경이라. 너희 남방의 에돔 곁에 접근한 신광야니라. 서편 경계는 지중해 대해가 경계니라. 북편 경계는 이러하니 대해에서부터 호르산까지 걷고 호르산에서 그 하마드기에 이르니라. 동편 경계는 하살 에난에서 그 스밤에 이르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장차 취하게 될 가나안 땅의 경계를 말씀하셨다. 이제 요단강을 건너가 그 땅을 취하기만 하면 되는 것이다. 그 땅은 가나안 족속을 몰아내고 우상을 깨뜨리고 산당을 헐고 여호와 하나님만 예배하는 거룩한 땅이 될 것이다. 이미 갓 자손과 루벤 자손과 므낫세 반 자손은 요단 동편의 땅을 취하였다. 가나안 전쟁의 이유는 거룩한 땅, 안식의 땅, 약속의 땅을 차지하기 위한 것임을 여리고 맞은편 모압 평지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다. 너희가 만일 그 땅의 원주민을 너희 앞에서 몰아내지 아니하면 너희가 남겨둔 자들이 너희의 눈에 가시와 너희의 옆구리에 찌르는 것이 되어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서 너희를 괴롭게 할 것이요. 통독 큐티 민수기 35장 36장 예배와 생명과 율법의 땅 묵상. 여호와께서 모압 평지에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하여 그들의 얻은 기업에서 레위인에게 거할 성읍들을 주게 하고 너희는 또 그 성읍 사면들을 레위인에게 주었어 성읍으로는 그들의 거처가 되게 하고 들로는 그들의 가축과 물산과 짐승들을 둘 곳이 되게 할 것이라. 너희가 레위인에게 줄 성읍은 살인자로 피케 할 도피성으로 6성읍이요 그 외에 42성읍이라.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에서 이스라엘 오로지 하나님만을 예배하는 민족으로 정착하기를 원하셨다. 12지파의 레위인의 성읍과 들이 분산되어 존재한 이유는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우상에서 떠나 하나님 중심으로 살게 되기를 원하는 제도적 장치였다. 레위인들은 다른 지파처럼 기업의 땅이 분배되지 않았고 다른 지파의 십일조로 생활하며 오로지 하나님의 성전을 섬기는 일에 들여졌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레위인들이 생활하는 데 필요한 성읍과 들을 제공하도록 하신 것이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가라사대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요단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너희를 위하여 성읍을 도피성으로 정하여 걸어 살인한 자로 거리로 피하게 하라. 이는 너희가 보수할 자에게서 도피하는 성을 삼아 살인자가 회중 앞에 서서 판결을 받기까지 죽지 않게 하기 위함이니라. 너희가 줄 성읍의 여섯으로 도피성이 되게 하되 세 성읍은 요단 이편에서 주고 세 성읍은 가나안 땅에서 주어 도피성이 되게 하라. 원한 없이 우연히 사람을 밀치거나 귀를 엿봄이 없이 못을 던지거나 보지 못하고 사람을 죽일 만한 돌을 던져서 죽였다 하자. 이는 원한도 없고 헤아리 한 것도 아닌즉 판결하여 피를 보수하는 자의 손에서 살인자를 건져내어 그가 피하였던 도피성으로 돌려보낼 것이요 그는 거룩한 기름 부음을 받은 대제사장의 죽기까지 거기 거할 것이니라. 6개 도피성의 제도는 죄인의 피난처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며 가나안 땅에서 생명을 귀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읽을 수 있다. 하나님께서는 그 땅에서 인간의 그릇된 판단으로 피를 흘리게 됨을 싫어하셨다. 인간의 생명을 주관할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는 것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슬로브핫의 딸들은 마음대로 시집 가려니 오직 그 조상 지파의 가족에게만 시집 갈지니 그리하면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조상의 기업을 보존하게 되리라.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시다. 땅의 잘못된 분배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12지파의 땅에 혼란이 오는 것을 원하지 않으셨다. 그 땅의 질서와 평화가 정착되기를 원하셨다. 이러보건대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이 레위인을 통하여 거룩한 예배의 땅이 되기를 원하셨다. 그리고 6개의 도피성을 준비하여 부주중에 살인한 자들을 피신케 하여서 그 땅이 생명의 땅이 되기를 원하셨다. 슬로브핫의 딸들은 다른 지파가 아닌 오직 므낫세 지파에게 시집가도록 명령하여 가나안 땅은 약자를 배려하는 사랑의 땅이 되기를 원하셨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이 받은 기업에서 레위인에게 거주할 성읍들을 주게 하고 너희는 또 그 성읍들을 두르고 있는 초장을 레위인에게 주어서 성읍은 그들의 거처가 되게 하고 초장은 그들의 재산인 가축과 짐승들을 둘 곳이 되게 할 것이라.